185년 후한 말기의 혼란 속에서 장비는 유비, 관우와 함께 도원에서 혈맹을 맺습니다. 이 결의는 삼국지의 핵심 동맹인 도원 결의로 세 사람이 한 나라를 구할 것을 맹세한 역사적 순간입니다. 장비는 이때부터 유비에게 끝없는 충성을 다할 것을 서약하며 그의 군사적 재능을 발휘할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 결의는 장비의 인생을 결정짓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장비는 황건적 토벌 전쟁에서 그의 무예와 전략적 재능을 처음으로 발휘합니다. 그는 창을 휘두르며 적진을 무너뜨리고 유비의 군대를 승리로 이끕니다. 이 전투에서 장비는 단순히 무력만이 아닌 전술적 판단력도 보여주며 향후 대규모 전쟁에서의 활약을 예고했습니다. 황건적 토벌은 장비가 역사의 무대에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서주 전투에서 장비는 유비를 대신해 성을 지키며 고군분투합니다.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그는 적군을 막아내며 유비의 신뢰에 보답합니다. 이 전투는 장비의 충성심과 책임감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그의 군사적 역량이 초기부터 두드러졌음을 입증합니다. 서주 전투는 장비가 유비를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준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200년 관도대전에서 장비는 대규모 전장에서의 지략과 용맹을 동시에 발휘합니다. 그는 말을 타고 적진을 돌파하며 위군의 진영을 무너뜨립니다. 이 전투는 장비가 단순한 무장이 아닌 전략적 지휘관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활약은 촉한의 군사적 기반을 다지는 데 크게 기여하며 삼국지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유비가 패배하고 망명길에 오를 때 장비는 끝까지 그의 곁을 지킵니다. 황량한 길을 유비, 관우와 함께 걷는 장비의 모습은 그의 변치 않는 충성심을 상징합니다. 이 시기 장비는 군사적 실패에도 불구하고 유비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으며 이 충성은 후일 촉한 건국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망명 시기는 장비의 인품을 가장 잘 보여주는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208년 장판파 전투에서 장비는 유비의 가족을 구출하기 위해 다리를 끊으며 후군을 지휘합니다. 그의 결연한 표정과 전략적 판단은 촉군의 패배를 막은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이 전투는 장비가 극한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는 진정한 지휘관임을 증명하며 삼국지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장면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장판파는 장비의 희생적 충성과 전술적 재능이 결합된 전투입니다. 동일빠련 익주 정벌에서 장비는 선봉장으로서 산악 지형을 돌파하며 촉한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그의 공격은 빠르고 정확해 유비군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 전역은 장비가 대규모 군사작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증명하며 촉한 건국의 토대를 닦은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익주 정벌은 장비의 군사적 재능이 절정에 이른 시기로 평가됩니다.
217년 한중 공방전에서 장비는 철퇴를 휘두르며 위군의 적장을 처단합니다. 그의 용맹은 촉군의 사기를 떨치며 전세를 역전시켰습니다. 이 전투는 장비가 전성기의 군사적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한 사례로 한중 지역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 기여를 했습니다. 장비의 활약은 촉한이 위나라와 대등한 세력으로 성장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229년 관우가 죽자 장비는 분노에 휩싸여 복수를 다짐합니다. 관우의 유품을 들고 눈물을 흘리는 장비의 모습은 의형제에 대한 그의 깊은 우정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장비의 충성심이 개인적 복수로까지 이어지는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의 성격의 강렬함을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관우의 죽음은 장비 인생의 마지막 장을 열게 하는 비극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211년 장비는 부하 장수들의 배신으로 암살당하며 비극적 최후를 맞습니다. 그의 죽음은 촉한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유비는 이 소식을 듣고 큰 슬픔에 빠집니다. 장비는 생애 전반에 걸쳐 유비에게 충성했고 그의 군사적 재능은 촉한 건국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장비의 창과 투구는 후대에 용맹과 충성의 상징으로 기억되며 삼국지에서 가장 카리스마 있는 인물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